참기름과 들기름 지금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요리할 때마다 쉽게 꺼내 쓰려고 싱크대 옆에 두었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확인하세요. 평생 건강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참기름과 들기름은 보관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두 기름을 같은 곳에 두면 하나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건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3 성분인 알파리놀렌산이 무려 60%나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좋지만 산패가 굉장히 빠릅니다. 산패된 기름은 활성산소를 증가시켜서 우리 몸에 염증을 만들고 심하면 발암물질처럼 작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들기름의 절대 규칙, 무조건 냉장 보관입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실온에 둔 들기름은 20주 만에 급격히 산화되지만 냉장 보관하면 40주까지 안정적입니다. 만약 들기름에서 비릿하거나 고약한 냄새가 난다면 이미 산패가 진행된 것이니 아깝더라도 바로 버리세요. 그럼 참기름은요? 참기름은 리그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덕에 산패 속도가 느립니다. 따라서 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실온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풍미가 떨어질 수 있어요. 참기름은 실온, 들기름은 냉장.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참고로 두 기름을 8대2 비율로 섞어 보관하면 풍미와 저장 기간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올바르게 보관해서 건강하게 드세요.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마음속에 저장해주세요.